장학금 전달하는 이 일이 지난 목요일 날 확정이 되었습니다. 명단이 각 학교로부터 와서 우리가 장학금 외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아프신 분들 중에서 중한 병과 투병하고 있는 분들을 또 돕고 그러면서 3천만 원 정도를 저희가 이번에 이제 지출을 했는데, 우리 처음 온 학생들도 있을 수 있고 교회 오는 것이 많이 부담되고 그런 학생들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교회 와야 된다 이렇게 저희가 못 박지 않았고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단 오실 수 있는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오늘 일부 분들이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응원합니다. 목요일 날 확정이 되면서 제가 말씀을 갑자기 바꿨습니다. 주보가 넘어가기 직전에 <clears throat> 설교가 조금 많이 성경을 찾고 제 설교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듣기에 힘들 것 같아서 애들 설교로 조금 바꿔서 오늘 말씀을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리라, 이런 말씀 전할 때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약 110년쯤 전에 미국의 작가 중에 윌리엄 시드니 포터라는 이름의 작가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매우 유명한 소설을 많이 남겼는데 여러분들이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소설입니다. 근데 이분이 윌리엄 시드니 포터라는 이 이름이 낯선 것은 이분이 글을 쓸 때 자기의 본명을 사용하지 않고 필명을 사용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분이 사용한 필명이 뭐냐 하면 여러분이 들으면 아는 이름입니다. 오헨리라는 이름입니다. 오헨리라고 하는 이 작가는 매우 많은 단편을 남긴 것으로 유명한데 대표적인 것이 크리스마스 선물, The Last Leaf, 마지막 잎새, 그런 소설들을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소설이 짧은 소설인데 이런 내용입니다. 주인공 존 씨는 뉴욕의 예술가 거리에서 수라는 이름의 친구를 만나 건물 다락방에 작고 허름한 화실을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런데 11월의 어느 추운 겨울날 몸이 약한 존 씨가 감기에 걸리고 폐렴으로 악화됩니다. 몸이 유난히 약했기 때문에 감기가 폐렴으로 넘어가서 심각한 상황으로 가는 거죠. 당시에는 폐렴이 매우 어려운 질병이었습니다.
의사가 말합니다. 존 씨는 몸이 너무 약해서 회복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들은 존 씨는 낙심하고 절망해서 증세가 점점 더 심각해지는 거죠. 말도 하지 않고 방 안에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면서 숫자를 거꾸로 세는 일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창밖에 앙상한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몇 개의 잎들이 남아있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 잎들이 하나둘 떨어지니까 이 남아있는 숫자들이 이 이파리의 숫자들을 세아리는 게 이게 존 씨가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독백처럼 중얼거리는 거죠. 저 잎들이 다 떨어지면 나도 죽겠지. 저 잎들이 떨어져서 사라지는 것처럼 나도 그렇게 죽을 거야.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비바람이 몰아치는 밤이 지나갔는데도 잎들이 다 떨어졌는데 하나의 이파리는 떨어지지 않고 끈질기게 붙어 있더라는 거예요. 밤이 지나가고 비바람이 멈추고 그리고 떨어지지 않는 그 잎을 바라보면서 존 씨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 이파리가 끊임없이 끈질기게 붙어 있는 것처럼 나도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이 존 씨의 병세가 조금씩 호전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존 씨를 간호하던 친구 수가 자기 친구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아래층에 사는 늙은 화가인 베이먼이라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했고, 그 늙은 베이먼이라는 화가가 그 병실 밖 담벼락에 그림으로 떨어지지 않는 낙엽 하나를 그렸던 겁니다. 그래서 멀리서 내다보고 있으니까 낙엽이 그림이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떨어지지 않더라는 거죠. 이 소설을 통해서 오헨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희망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난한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병든 것이 문제가 아니고, 오늘 우리가 만나고 있는 실패가 문제가 아니고, 정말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꼭 읽으셨으면 하고 제가 여러 번 추천을 드린 책인데, 그 책의 원래 제목이 Trotzdem Ja zum Leben sagen이라는 책입니다.
이걸 영어로 번역을 했는데 영어 번역은 Man's Search for Meaning이라고 번역이 됐습니다. 이걸 다시 우리말로 번역을 했는데 전혀 다른 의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유명한 제목인데 죽음의 수용소에서, 이런 제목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태계 출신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가 나치가 유대인을 무참하게 학살하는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수용소에 갇혀서 거기서 살아남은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1946년에 쓴 책이라는 겁니다. 이 책은 미국 의회 도서관과 Book of the Month Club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미국에서 나온 가장 영향력 있는 책 10권 중에 한 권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미국 역사상 얼마나 많은 책이 나왔겠습니까? 근데 그 수많은 책들 가운데 최고의 책 10권을 선정했는데 이 책이 선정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1997년에 세상을 떠나는데 세상을 떠날 때까지 27년 전이죠. 지금부터 24개의 언어로 번역이 되었고 97년 그때까지 팔린 책이 1억 권이 넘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책이 팔렸겠습니까? 이 책에서 빅터 프랭클은 말합니다. 그 죽음 같은 수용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매순간 죽음을 마주하고 살아가는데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가 봤더니 체격이 좋은 사람, 건강한 사람, 젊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살아남더라는 거예요. 보기에는 체력이 약해 보이고 저 사람이 여기 견딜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일지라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까지 살아남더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에게 희망은 생명의 끈입니다. 성경을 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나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고 싶다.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삶의 자리가, 여러분이 처해 있는 환경이 다 다를 거예요. 누구도 여러분의 어려움을 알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질병일 수도 있고 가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관계의 깨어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수많은 실패로 인해서 여러분이 겹겹이 둘러싸여진 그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절망하고 있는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유다 백성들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전쟁으로 인해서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유다가 전쟁 한 번으로 멸망하는 게 아니에요. BC 605년에 바벨론 왕이 유다를 침공해서 유다의 수많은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 포로 가운데 다니엘과 같은 어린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8년 지난 BC 597년에 두 번째 침략을 해서 두 번째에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는데 그 포로 속에 에스겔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에 BC 586년 세 번째 침공을 하게 되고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유다는 완전히 나라가 멸망한 채 역사 속에서 문을 닫아버리게 된다는 거죠. 예레미야는 40년 동안 나라가 망해가는 그 긴 시간 동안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좋은 일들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갈수록 어려운 일들이 더 가중되고 갈수록 첩첩산중으로 고통스러운 일들, 절망스러운 일들만 역사 속에서 그 유다 민족 앞에 일어나는 거죠. 그렇게 나라가 망해가는 40년을 바라보면서 예언을 하고 선지자 활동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예레미야인데, 사실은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메시지의 가장 많은 분량은 유다가 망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유다는 망할 거야. 그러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저항하지 마라. 싸우려고 하지 마라. 그냥 나가서 항복하고 바벨론 왕을 섬겨라. 노예처럼 그 앞에 무릎을 꿇으면 그러면 목숨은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저항하지 마라. 이게 유다가 전했던 가장 많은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해. 나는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해. 당시의 백성들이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 우리가 상상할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왕이 바벨론 적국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어떤 왕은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포로로 끌려가서 39년 동안 그 땅에서 돌아오지 못한 채 살다가 거기서 죽어가기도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예루살렘에서 이들이 끌려간 이 바벨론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먼 거리냐 하면 구글 지도로 지금 직선거리로 측정하면 약 900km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동 속도가 빠르지 않았고 그리고 교통과 도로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산을 만나면 그 높은 산을 넘어가야 하기도 하고 돌아가야 하기도 하고, 강을 만나면 한없이 돌아가는 길을 찾아서 끝없이 돌아서 돌아서 그리로 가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 신학자들은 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까지 끌려간 그 거리를 2700km 정도로 예상합니다. 이게 얼마나 먼 거리냐? 서울서 부산까지의 6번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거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고고학자들이 발굴해 놓은 자료를 보면 이 사람들이 끌려가는데 그냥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손에 쇠고랑이 채워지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발과 발 사이를 보폭을 넓게 하면 도망칠 수 있으니까 발과 발 사이에 착고를 채워서 걸음을 넓게 디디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그리고 그 2700km나 되는 그 먼 거리를 끌고 갔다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에 죽었습니다. 한두 사람이 끌려간 게 아니에요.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 1차, 2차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의 숫자를 세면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수만 명이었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한 번에 제사장들만 5천 명씩 끌려가기도 했습니다. 제사장 곱하기 10을 해야 되는 거예요. 5만 명, 10만 명씩 끌려갑니다. 전쟁에 진 나라의 비극입니다. 비참함이라는 거죠. 이럴 때 사람들은 뭐 합니까? 제일 쉬운 게 절망이에요. 낙심하고 포기하는 겁니다. 해보고 안 되니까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 다음에 포기하는 거죠. 우리나라 통계청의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10대, 20대, 30대 사망률 1위가 고의적 자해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자살입니다. 우리나라 인구 10만 명당 33.5명이 자살합니다. 우리보다 훨씬 상황이 열악한 멕시코는 10만 명당 4명이 자살합니다. 우리는 그거의 10배가 젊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끊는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절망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낙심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해서는 안 되는 결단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겠다고 말씀하는데 그 희망은 어떤 사람이 발견하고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은 희망을 주시는가? 오늘 본문 12절 13절 보세요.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12절과 13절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유사 단어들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 보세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으면, 계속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희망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누가 가집니까? 누가 발견합니까? 누구에게 하나님이 희망을 주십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60년대 미국은 대규모로 목화가 재배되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양의 목화를 재배하려고 하니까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고, 미국은 이 엄청난 노동력을 아프리카 흑인들을 노예로 끌고 와서 해결을 하는 방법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영문도 모른 채 낯선 땅에 끌려온 흑인 노예들은 짐승과 같은 취급을 받으면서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가 그 땅에서 죽어갔습니다. 미국인들에게 목화는 엄청난 돈벌이의 수단이었지만 흑인들에게 목화는 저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화의 저주를 끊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조지 워싱턴 카버라고 하는 흑인 농학 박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을 텐데 책을 읽은 분들은 아마 이분의 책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얇고 읽기가 쉬운 그런 책인데 아마 판매가 잘 안 될 거예요. 절판이 됐을 텐데 도서관 같은 데 가서 찾으시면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집에다가 이 책을 많이 사놓고 대학생들과 청년들 강의하러 가고 집회하러 가고 세미나하러 가면 몇 권씩 가지고 가서 이렇게 보면 아주 눈이 초롱초롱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눈알이 반들반들하고 아주 그렇게 들으려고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제가 한 권씩 선물로 집회 갈 때마다 줬는데 다 주고 지금 없어서 여기도 눈이 초롱초롱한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사서 보세요.
책 제목이 땅콩 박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 카버의 전기와 같은 책인데, 이분은 미국의 남북 전쟁이 끝나갈 무렵 흑인 노예의 가정에서 다섯 남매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날 때부터 몸이 약해서 그 부모들까지도 제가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할 만큼 아이가 병약했습니다. 죽으면 어쩔 수 없지. 그리고는 둘둘 말아서 우리로 말하면 윗목에 두었는데 이 아이가 산 겁니다. 불행하게도 아버지와 형제들이 전쟁통에 폭도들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딘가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이 병든 아이도 노예로 팔려가야 되는 비참한 현실 앞에 놓였는데, 감사하게도 어느 신실한 믿음을 가진 백인 부부의 눈에 발견되고 백인 부부가 그를 데려다가 공부를 시킵니다. 그리고 농학 박사가 되었다는 거죠. 시간이 흘러 노예 제도는 사라지고 흑인들은 노예 제도가 사라졌지만 여전히 노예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자유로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경제적으로 자유롭지 못하면, 독립이 되지 않으면 노예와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흑인 노예의 삶은 끝났지만 돈이 없는 흑인들은 여전히 노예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조지 워싱턴 카버가 공부를 하고 의식이 깨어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저 동포들을 도와야 되는데 뭘로 도울 수 있을까? 그래 고민을 하다가 이분이 농학 박사니까 땅을 연구하고 작물을 연구해서 그 땅에 땅콩이 잘 된다는 것을 안 겁니다. 그리고는 흑인 형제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땅콩 심어라. 땅콩 심어라. 이 땅에는 땅콩이 잘 된다. 지금도 미국 농작물의 6번째 순위에 땅콩이 있다고 말합니다. 흑인들이 카버의 말을 듣고 모두 땅콩을 심었는데 땅콩이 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너무 풍년이 들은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공급 과잉이 일어나서 값이 추락해버린 겁니다. 땅콩은 너무 잘 됐는데 값이 헐값이 돼버리니까 흑인들이 와서 조지 워싱턴 카버한테 원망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그 말 들었다가 내 인생 망쳤다. 내 인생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돌팔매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조지 워싱턴 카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습니까? 이렇게 말 많고 이렇게 시끄러운 사람을 하나님은 왜 만드셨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내가 사람을 만들었는데 네가 왜 시비냐? 네 수준에 맞는 기도를 해라. 그래서 자기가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넣고 있다가 보니까 땅콩이 만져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땅콩을 손에다 쥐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땅콩은 왜 만드신 겁니까? 왜 이 땅콩을 만들어서 우리 이 불쌍한 흑인들이 저렇게 고통스럽게 만드신 겁니까? 그랬더니 자기 마음속에 음성이 들리는데 연구실로 들어가라. 그래서 이가 연구실에 들어가서 땅콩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땅콩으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땅콩으로 비누를 만들고 기름을 만들고 화장품을 만들고 버터를 만들고 사탕을 만들고 물감을 만들고 300가지나 되는 제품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는 모든 흑인들 농가에 땅콩을 전부 사들여서 제품을 만들어서 이걸 제품으로 팔고, 그러면서 흑인들이 경제적인 독립을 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든 사람, 그가 조지 워싱턴 카버라는 겁니다. 이가 자기가 연구하고 자기가 개발하고 자기가 발명을 했으니까 이건 내가 했다고 특허 내놓고 나한테 로열티 내라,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이걸 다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흑인들이 가난의 고리를 조금이나마 끊을 수 있도록 만들므로써 그들의 삶이 노예와 같은 삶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모든 흑인들이 가난과 노예와 같은 삶을 운명처럼 여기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을 때, 한숨 쉴 때 같이 한숨 쉬고 절망하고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상황 속에 놓여 있었지만 죽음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죽음이라는 벽을 마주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히스기야와 같이 기도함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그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다시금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조지 워싱턴 카버에게 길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한 번 사는 거예요. 두 번도 아니고 우리는 한 번 인생 사는 것이라는 거 너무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특별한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 계층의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부르짖는 사람 누구나에게 희망을 주시고 그리고 그를 통해 희망을 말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살리신다는 겁니다. 자신을 보잘것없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낙심하는 사람 하나님이 쓸 수 없습니다. 절망하고 원망하고 분노하는 사람 하나님 쓰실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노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누구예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기도함으로 발견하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살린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내 상황을 몰라서 그래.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을 저 사람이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모를 수 있죠. 내 아픔과 내 외로움과 내 절망을 다른 사람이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0년 동안 나라가 멸망해가는 그 과정을 지켜보는 이 예레미야보다 더 절망스럽고 더 외롭고 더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가 오늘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서 예레미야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 몇 번 해보다가 안 돼서 실패했다고 빚더미에 올라앉았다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러지 마세요. 절망하는 사람 하나님이 쓰실 수 없지만 여러분, 빚이 얼마가 되면 어떻습니까? 그것도 능력이에요. 은행에 가서 돈 달라고 해보세요. 아무에게나 돈을 주나. 목사님, 내가 10억 빚지고 있습니다. 10억이나 빚지고 있을 만큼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아무도 동의를 안 하는데 10억 빚져보세요. 네. 여러분, 10억보다 훨씬 큰 빚을 지고 살았던 사람이 저예요. 우리가 서로 열어놓지 않아서 그렇지 다 아픔과 짐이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희망을 주시고 그 희망을 발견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말하고 그래서 사람을 살리게 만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 우리 이룸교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희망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발견하고 그 희망을 사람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그 희망으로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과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모든 공동체와 우리 조국을 복되게 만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